5, 60대 여성분들, 최근 깜빡깜빡하거나 집중이 안 되고 기분이 이유 없이 가라앉으신 적 있나요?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기엔 폐경 이후 뇌에서는 실제로 무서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건강 질문. 그럼 AI.
폐경이 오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요. 이 호르몬은 생리주기만 챙기는 게 아니라 뇌를 지켜주고 기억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게 확 줄면 뇌가 에너지를 제대로 못 쓰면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이 안 되고 잠이 안 오거나 기분이 가라앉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남성보다 알츠하이머 치매가 더 흔하고 폐경 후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면 뇌 보호 기능이 약해져 치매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순 없죠. 지금부터 관리가 답입니다. 첫째, 운동하기. 일주일 3번 이상 30분 정도만 숨이 찰 만큼 걸으세요. 둘째, 뇌 자극하기. 외국어, 악기, 새로운 취미로 안 쓰던 뇌를 계속 깨워주세요. 셋째, 수면 습관 만들기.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뇌가 밤새 피로를 풀고 기억을 깔끔히 정리할 수 있어요. 넷째, 사람 만나기. 친구들과 수다 떨고 웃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발해지고 우울감이 줄어요. 폐경은 단순히 생리가 끝나는 게 아니라 뇌 건강의 큰 전환점이에요. 혹시 이런 변화가 느껴지거나 기억력이 계속 떨어진다면 혼자 걱정하지 말고 그럼 AI와 먼저 상담해 보세요. 간단한 대화만으로 치매 초기 신호와 폐경으로 인한 변화를 구분하고 병원 진료가 필요한지도 안내해 드립니다. 건강 질문. 그럼 질문을 시작해 볼까요?